찬호님의 티엠에이 시상식 무대를 함께 빛내주셨던 연주자분들과 합창단 분들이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함께 찍은 인증샷을 공개해 주셨습니다. 찬호님을 중심으로 연주자분들, 합창단 분들 모두 아름답고 멋지시네요. 영원히 잊지 못할 감동적이고 웅장한 풍등 무대에 꾸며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간만에 만났는데도 형님이라고 반가워해주는 찬호씨, 너무 반갑고 고마워요. 함께하신 스트링도 너무 고생 많았어요. 이찬원 티엠에이. 이쁜 울 슈스 더욱더 빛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귀한 사진 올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너무 멋져요. 사진 감사합니다.
We're in young love. Oh, oh, yeah, I know we're in young love. Slow dancing in the parking lot, up talking until five o'clock when we got class at eight A M.